오늘 말씀은 아가서 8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가서가 전체 8장으로 되어 있고 오늘 마무리 마지막 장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냥 성경을 쭉 읽으면 아, 이게 무슨 맥락이야, 이게 무슨 말이야 싶은 게 아가서이기도 해요. 특히 개역 개정으로 읽으면 아, 이게 뭐지, 그냥 사랑한다는 것 같기는 한데, 그리고 더군다나 신랑이 하는 말, 신부가 하는 말, 다 같이 하는 말, 이 개역 개정에는 구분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뭐가 뭔지 잘 모르겠다 지나가는 경우가 많은데, 기회가 되면 표준새번역으로도 읽어보시고 쉬운 성경으로도 읽어보시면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이 내용을 보면은 오늘 마지막 13절 14절 말씀을 보면 제가 한번 쉬운 성경으로 읽어드릴게요. 13절은 남자 신랑이 하는 말입니다. 동산에 있는 그대여, 내 친구들이 그대의 목소리를 들으니 나 또한 듣게 하오. 그러니까 마지막 14절 여자 신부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이시여, 빨리 오세요. 향나무 우거진 산들을 달리는 노루나 젊은 수사슴처럼 달려오세요. 신랑은 그의 친구들도 아내를 궁금해한다면서 목소리를 들려달라고 지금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부는 또 노루와 어린 사슴처럼 서둘러서 오라고 화답하는 이야기입니다. 신랑과 신부는 사랑 안에서 서로 기다리고 서로를 향하고 있다라는 것으로 아가서가 지금 마무리되고 있는 거예요. 아가서의 내용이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만남과 사랑, 그리고 그 사랑이 결혼으로 결실을 맺죠. 그런데 결혼 생활도 아주 순탄하지만은 않았어요. 우리 모두의 삶이 그런 것처럼 굴곡이 좀 있었어요. 순탄하지 않았던 이 사랑이 다시 회복이 되고 서로를 향해서 지금 마지막에는 간절한 사랑으로 기대하고 있는 것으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그런데 마치 사랑이 아직 이 부분은 끝나지 않고 계속 이어질 것 같은 이야기로 어떻게 보면 열린 결말로 마무리가 되어졌어요. 드라마로 치자면 우여곡절 끝에 결국은 해피엔딩을 이루며 결말은 뭐 아기를 낳았다, 어떻게 행복해졌다 이런 것은 없이 열린 결말로 끝난 드라마처럼 이야기가 마무리되는 거죠. 신랑 신부의 서로를 향한 끝없는 사랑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건 무엇을 의미할까? 다시 한번 돌아보면요, 신랑 되신 예수님 그리고 그의 신부된 우리의 사랑이 쭉 계속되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의 극치, 뭐라고 얘기하죠? 우리를 자녀 삼기 위해 독생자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셨다라는 것을 그 사랑의 절정, 극치로 보여주시죠. 독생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서 우리는 하나님과 다시 하나 되는 신비한 구원의 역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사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창조하시고 사랑하시고 늘 함께 있기를 원하셔서 에덴 동산에 두셨지만 죄 때문에 죄가 들어오는 순간 하나님이 두려워졌잖아요. 하나님의 목소리를 기쁘게 예하고 받았던 아담과 하와가 죄 때문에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자 숨어버리거든요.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가 멀어졌죠. 이것을 예수님이 오셔서 다시금 하나님과 우리가 만나게 하는 그 일을 이루셨잖아요. 마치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을 만나 청혼을 받아들이고 결혼을 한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 되는 연합을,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과 하나 되는 연합을 이루어 주셨어요. 그러나 우리의 신앙은 이것으로 끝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것은 새로운 시작이에요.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 바라보는 제자들을 향해서 말씀하셨죠. 천사들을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1장 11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승천하시는 예수님을 보고 제자들이 어때요? 어떻게 보면 어이가 없지요. 하늘로 올려지시는 예수님을 보고 뭐라 말도 못하고 멍하니 정말 넋을 놓고 바라보는 제자들에게 얘기하신 거예요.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아가서의 마지막에 신랑과 신부가 사랑 안에서 서로 기다리고 서로를 향하듯이 아가서는 우리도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준비된 모습으로 맞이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셔요. 우리 신랑 되신 예수님은 마지막 날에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끝 마지막을 소망으로 기다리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허투루 내 마음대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신랑을 기다리며 신랑을 맞이할 등불의 기름을 가득 채우기 위해서 우리에게 당신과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신 이 사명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다시 마지막 때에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의 삶이에요.
분명히 등불에 기름을 늘 채워두고 있어야 신랑이 언제 오든지 맞이할 수 있는데, 밤에 와도 새벽에 와도 이 등불 들고 맞이할 수 있는데 그 방법이 무엇이냐? 아가서에서 쭉 이야기하죠. 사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사랑을 이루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라는 거죠. 이것이 교회의 몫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신랑의 구애를 받고 신부가 된 술람미 여인이 신랑으로 인해 큰 은혜를 입었다라는 것을 오늘 11절, 12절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11절, 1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11, 12절입니다. 솔로몬이 바알하몬의 포도원이 있어 지키는 자들에게 맡겨두고 그들로 각기 그 열매로 말미암아 은천을 바치게 하였구나. 솔로몬 너는 1000을 얻겠고 열매를 맺는 자도 200을 얻으려니와 네게 속한 내 포도원은 네 앞에 있구나. 이것이 무슨 말일까? 여기서 바알하몬은 부의 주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수익이 큰 포도원의 소유자로 오늘 지금 말씀을 보면 11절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어요. 포도원의 소유자입니다. 술람미 여인은 근데 이미 우리가 1장에서 보았던 것처럼요, 자신의 포도원조차 돌보지 못하는 미천하고 무익한 포도원지기다라고 소개한 바가 있어요. 어때요? 이런 미천한 자신이 결혼을 통해 은 1천의 값어치의 이득을 안겨줄 둘도 없는 존재로 그 신분이 바뀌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하는 거예요. 자기는 포도원 지기였는데 아주 미천한 존재였는데 왕과 결혼하면서 엄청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었다. 존재가 바뀌었다라는 것을 이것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죠. 세상이 업신여길 만큼 비천하고 자격 없는 자신을 왕의 아내로 만들어준 신랑에 대한 지금 노래를 하고 있는 거예요. 11, 12절이. 지위와 신분을 뛰어넘는 사랑을 경험한 신부는 어떻게 해요? 그래서 죽음보다 강한 사랑의 신비를 노래하는 것이요. 사실은 우리가 이런 은혜를 입었잖아요. 우리가 말로는 정말 죄인이다, 아무것도 아니다. 그리고 잘 알잖아요. 먼지로 돌아갈, 흙으로 돌아갈 존재라는 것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자꾸 자꾸 까먹어요. 자꾸 까먹어요. 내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 내가 이렇게 된 것이 주의 은혜인지를 잊어버리죠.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이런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비천하고 아무 자격 없는 우리를 끝까지 기다리시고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품어주시는 그 은혜, 그 은혜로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있는 거죠. 이 삭막한 광야 같은 세상에서 그래서 이 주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요, 덕하니 산성이 되어주셔서 주님과 함께 주님의 그 사랑을 누리며 살아갈 존재로 지금 바꾸어 주셨어요. 우리가 그냥 이 땅을 살아간다면 얼마나 두렵고 무서워요. 근데 주님이 계셔요. 주님이 계셔요. 은혜를 받은 사람의 마땅히 할 일은 그 은혜를 감사하는 것이고요, 그 은혜를 갚으며 살아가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오직 그거 하나예요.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갚는 길이 뭐가 있겠어요? 사랑으로 살라 하신 겁니다. 예수가 사랑이잖아요. 말씀이 사랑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그 말씀 사랑으로 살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 두꺼운 성경의 말씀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품고 있지만 결국은 제일 중요한 핵심이 뭐라고 얘기하셨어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사랑으로 끝나요, 이 말씀이. 그것 하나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살 일은 사랑을 이루며 사는 것이죠. 사랑하며 사는 것이 우리의 일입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8절에서 10절의 말씀을 보면요, 과거 이 신부의 오빠들은 어린 누이가 청혼을 받기에는 아직 이르다라고 여겼어요. 너무 어려워. 아직은 안 되라고 얘기해요. 하지만 여인은요, 자신이 결혼할 만큼 충분히 성숙했고 남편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8절에서 10절의 말씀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신랑을 맞을 준비가 되어 있는지 이것을 돌아보아야 해요. 아직 어려. 너는 아직 아니야. 결혼할 때가 아니야. 그런데 신부는 뭐라고 얘기해요? 아니야, 나 다 컸어. 나 충분히 맞을 수 있어. 라고 얘기하거든요. 우리는 신랑을 맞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게 뭐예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언제라도 맞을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기독교의 종말론은요, 야, 언제 이 세상이 바뀔지 몰라. 예수가 올지 몰라. 그러니까 가진 거 다 내놓고 우리 함께 모여서 뭐 이런 게 아니에요.
임박한 종말론이라는 건 뭐냐면 마지막 내 인생이 지금 이 순간이 끝일 수 있다라는 자세로 믿음으로 준비된 삶을 살아가는 거죠. 하루하루 믿음의 연수가 늘어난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주님을 만날 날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신랑이 기다려지는가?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거 다 그냥 하루아침에 놓고 신랑 맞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라는 것을 지금 묻고 계십니다. 아우, 나는 아직 지금 밭을 사서 안 돼요. 새 신랑을 맞았고 새 신부를 맞아서 안 돼요. 지금 우리 애들이 이러고 있어서 안 돼요. 이런 핑계가 없다라는 거죠. 지금 바로 이 순간에도 신랑을 맞을 수 있어야 하는 것이 신부의 이 땅을 살아가는 몫이라는 겁니다. 세상살이는 내가 먹고 사는 것에 골몰하는 삶이 아니고요. 먹고 사는 그 일을 통해, 즉 일상을 통해서요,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런 신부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늘 신랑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삶, 마지막을 향하여 두려움 없이 당당히 기다리며 나아갈 수 있는 삶, 이것이 정말 믿음의 사람 아니겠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 바울의 고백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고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에서 이런 말을 하죠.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였노라. 우리의 삶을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바울처럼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인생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주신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할게요. 주의 은혜로 사는 우리가 이제는 그 은혜를 정말 날마다 감사하며 또 나누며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은혜로 살고 있습니다. 이 은혜를 나누며 살기를 힘쓰는 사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요. 이것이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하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잖아요. 사랑하며 살아요. 정말 미운 사람 투성이고요. 이해되지 않는 일들 투성이고요. 어쩜 이렇게 상식이 무너진 시대를 살고 있나 라는 마음이 절로 들지만 이 속에서 사랑을 이루면서 살아가려고 하는 것, 이것이 믿음의 사람입니다. 증오가 아니라 사랑으로, 혐오가 아니라 품어 안음으로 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길 부탁드리고, 오늘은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정말 이 몰상식한 세상으로 변하고 있는 삶에서 하나님 어떻게 하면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갈 수 있을까요? 이 땅이 하나님의 나라로 바뀌어가는 이 일을 위해 우리가 더 힘쓰고요. 자녀들이 정말 하나님의 사랑, 예수의 가치와 예수의 영, 예수의 마음, 성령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